대학과 지역과 기업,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찾아온 4차 산업혁명. 기후위기 시대, 신재생 에너지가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속 에너지 신산업이라는 같은 목표로 대학과 기업, 지역사회가 뭉쳤습니다. 특명, 나주의 에너지 인프라를 만들어라! 작년 6월 나주 혁신산단에 입주한 글로벌 그린에너지 기업. 이 착공과 더불어 주변의 여러 대학들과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요. 전국의 많은 산단 중에 나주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라남도 나주는 농업 중심의 산업에서 에너지 중심의 산업으로 탈바꿈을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이 도래한 시대에 맞춰서 저희가 개발한 제품들이 이 알리백 캠페인, 또 재생에너지 사용 이런 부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주에 기업이 들어오면 일자리 창출은 물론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고요. 뿐만 아니라 기업은 지역에서 투자받은 자본으로 더 안정적으로 기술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아주 적은 바람에도 아주 효율적으로 잘 돌아갈 수 있게 일부러 양방향으로 만든 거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 컨트롤러, 발전기, 그 다음에 양방향이기 때문에 필요한 슬립 링, 이걸 다 자체 개발해서 지금 현재 미국, 유럽 쪽에서 일본에서도 계속 주문이 지금 밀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Renewable 에너지는 무공해, 무제한의 에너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자연에 존재하는 풍력이나 태양광 이런 것들은 사실 한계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해서 지금 최근에 문제가 되는 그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나 이런 거를 발생시키지 않고 저희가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신재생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선 기술력뿐만 아니라 자본과 인력이 필요하겠죠.
기업 혼자의 힘만으로는 쉽지 않은 만큼 주위 지자체와 대학의 도움은 필수입니다.
2차전지, 리튬이온 배터리를 만드는 공장이긴 하지만 나주가 에너지 수도로 발돋움하고 있는 이때 저희가 신재생 에너지 보급 사업을 나주시와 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 소형 하이브리드 풍력 발전기는 저희가 탄소 배출권 확보를 위해서 개발한 제품인데 이 부분을 나주 시민들에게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특히 농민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우리는 발전 수익은 농민에게 돌려주고 우리는 탄소 배출권을 확보하는 그런 차원에서 나주시와 협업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시작되면 농가는 1차 소득뿐만 아니라 수확철이 끝난 후에도 에너지를 생산하고 기업에 판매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사이에서 대학이 하는 역할은 무엇일까요?
대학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기술 개발을 지원한다든가 아니면 모든 과정에 대학의 연구 이런 능력, 그다음에 이런 인프라 시설들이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대학이, 지역이, 그다음에 기업이
이제 취업할 사람이 필요하면 취업 역량, 연구할 사람이 필요하면 연구 역량, 이런 것들을 연결시켜주고 그것을 저희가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것이 저희 플랫폼 역할입니다.
동신대 메이커 스페이스에서도 4차 산업시대에 맞는 인재들을 양성하고 있는데요. 에너지팜에 있는 전문 장비들을 통해 학생들이 직접 연구하고 제작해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메이커 스페이스처럼 직접 셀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나 이런 게 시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 곳에서 연구나 공부를 많이 하면서 내가 회사를 지원하는 게 아닌 회사가 나를 데려가고 싶어하는 그런 실력자가 되고 싶습니다.
프라임 사업을 통해서 에너지 융합대학이 만들어졌고 8개 학과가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도 관심을 갖고 선제적으로 저희가 투자를 하고 막 인력을 길러낸 상황이고, 기업들이 요구하는 인력은 에너지 신산업 인력입니다. 그럼 그 에너지 신산업 인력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런 인력들을 창출하고 그런 인력들이 또 커갈 수 있게끔 기업은 인력을 양성할 때 도움을 주고, 그리고 저희는 인력이 양성돼서 바로 적용될 수 있게끔 도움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신대 학생들이 현장 실습을 오는 날.
안녕하세요.
궁금한 점으로 왜 이렇게 하이브리드 이제 발전기를 만들게 되셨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일단은 이제 태양광 패널을 쓰는 이유는 태양은 하루에 실제로 일조가 한 4시간 정도밖에 안 돼요. 태양광은 낮에만 되고 전압이 이제 상당히 높게 나오다 보니까 전압을 강압시켜서 배터리에 정격장 24V면 24V, 12V면 12V로 전원을 충전하게 하는 거고, generator, 풍력 발전기의 발전기는 바람 풍속에 따라서 전압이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지금 태양광 전문으로만 실제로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는 풍력 발전기까지 하니까 더 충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하고 싶었습니다. 많이 봤어요.
이제 영상이나 이제 모델링으로만 이 하이브리드 발전기를 볼 수 있었는데 이제 이걸 실제로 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고 또 이제 현장에서 직접 설명을 들으니 이제 조금 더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도 이제 여러 기업과 컨택을 해서 학생들을 이제 연계시켜주고 또 이렇게 현장 실습을 하게 해줌으로써 나중에 이제 내가 어떤 기업에 갈지 미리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또 이제 취업을 걱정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제 꼭 한정된 꼭 최고의 기업만이 아니라 이제 여러 군데서도 경험을 쌓을 수 있고 또 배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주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나주 혁신도시가 지금 공실률이 전국 최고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획기적인 변화가 한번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에너지 prosumer고요. 그걸 통해서 여기에 기업들이 더 내려오고 여기가 중소기업, 그다음에 창업기업들의 메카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에너지 산업에 대해서. 농가에서도 신재생에너지나 우리가 지금 앞으로 가야 될 길에 대해서 지역과 농촌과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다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농촌에 관련된 부서, 그다음에 에너지에 대한 관련된 부서, 관광에 관련된 부서, 이게 다 모여서 같이 해야 되거든요.
우리 모두가 연계돼서 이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고 에너지 prosumer 센터가 우리 나주가 될 수 있도록 모두가 합심해야 될 때입니다.
바야흐로 초초초 시대, 초지능, 초연결, 초성능, 초융합 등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혼자가 아닌 여럿이 모여 만드는 미래. 지역에서 함께 성장하는 기업과 대학이 서로가 서로의 에너지가 되어 빛날 시너지를 기대해봅니다.